친구들 안녕! 자, 잘 지냈어요? 벌써 6월 둘째 주예요. 6월 13일이에요. 근데 요즘 너무너무 덥죠? 갑자기 확 더워졌어요. 자, 그렇다고 이렇게 덥다고 해서 너무 찬바람 많이 쐬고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면 배탈 나요. 자, 오늘도 힘차게 예배 드려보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우리 함께 찬양해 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자, 우리 한 번 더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한 번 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자, 우리 이렇게 춤추게 하시는 하나님, 모든 모든 우주를 관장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아주 멋진 분이시죠. 그런 하나님을 시간 같이 찬양해 볼게요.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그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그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자, 우리 이렇게 힘세고 능력 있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있죠. 우리 하나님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그의 것, 별들도 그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자, 이렇게 우리를 크고 힘있고 능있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아주 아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변하도록 하시죠. 우리 그 사랑을 찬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Jesus is changing me. Oh yes, changing me. 예수님께로 돌아서도 걷고 있죠 은혜 속에. Jesus is changing me. 한 번 더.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어떻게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Jesus is changing me. Oh ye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선 후 걷고 있죠 은혜 속에. Jesus is changing me. 자, 이렇게 우리를 변화시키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에게는 아주 아주 맑고 맑고 밝은 날이 계속될 겁니다. 우리 찬양해 볼게요. 맑고 밝은 날 나는 주 이름 찬양하겠네. 맑고 밝은 날 나는 주를 위해 살리. 맑고 밝은 날 내 생활 새로워지니 매일 주님 사랑 살리라. 한 번 더. 맑고 밝은 날, 맑고 밝은 날 나는 주 이름 찬양하겠네. 맑고 밝은 날 나는 주를 위해 살리. 맑고 밝은 날 내 생활 새로워지니 매일 주님 사랑 따라 말씀대로 살리라. 매일 주님 사랑 따라, 매일 주님 사랑 따라 말씀대로 살리라. 한 번 더. 매일 주님 사랑 따라 말씀대로 살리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앉아서 이제 예배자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같이 저와 함께 이제 기도할 거예요. 기도할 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같이 읽으면서 기도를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기도손 하고 두 손을 모아볼게요. 기도손, 아멘. 잘했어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잘했어요. 자, 우리 이제 말씀을 같이 볼게요. 말씀 볼 텐데 오늘의 제목은 지난주에 이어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 2 2탄. 자, 같이 말씀을 읽고 말씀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라라 샤라라라. 자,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피조물부터 같이 시작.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로마서 8장 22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들이 다 힘들고 다 고통스러워서 아프고 하는 것을 다 아신다는 말씀이에요. 자, 무슨 말씀인지 우리 같이 말씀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이곳은 우리 친구들 에덴 동산이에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있어요. 세상을 아주 아름답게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어라. 자, 자연은 하나님께 창조받아서 사람들에게 아주 많은 선물을 주었어요. 우리 지난주에 보았듯이 봄에는 향긋한 꽃냄새, 꽃향기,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여름에는 활기찬 푸르름을 만날 수 있죠. 우리 친구들 지금 밖에 보세요. 나무에도 길가의 풀에도 생명력이 넘쳐나요. 푸릇푸릇하고 자라나고 쑥쑥 자라나죠. 자, 그리고 그렇게 쑥쑥 자란 풀들과 나무들이 가을에는 맛있게 열매를 맺고 열매가 가득하죠. 자, 그리고 겨울에는 쉼과 즐거움을 얻을 수 있죠. 우리 친구들 눈 내리면 너무 좋죠. 썰매도 타고 또 눈싸움도 하고 눈사람도 만들고 온 세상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요. 우리 친구들 같은 친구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고마워 자연아. 아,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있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자, 사람들도 자연의 이 모든 선물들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랑하면서 돌보았어요. 자, 그런데 시간이 흐르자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자연아, 다 좋은데 우리는 좀 더 필요해. 좀 더 내놔. 좀 더 줘. 사람들은 자연이 선물해 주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까요? 사람들은 나무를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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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잘라냈어요. 산이 파란색이 아니라 푸른색이 아니라 그냥 벌건 흙만 있는 산도 많아요. 그리고 석탄도 캐내고 캐내서 필요한 것들을 계속 만들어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욕심을 부리면서 자연을 괴롭히고 파괴했어요. 자연은 아팠어요. 우리 친구들 아프면 어때요? 열나고 땀나고 목도 아프고 온몸도 아프고 그렇죠?
자연의 몸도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벌써 6월인데 벌써 30도가 넘어요. 우리가 아플 때 우는 것처럼 자연이 큰 비를 뿌리면서 엉엉 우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봄에는 어때요? 파란 하늘을 보기가 힘들어요. 미세먼지로 가득해요. 숨을 쉬기 힘들고 꽃들도 나무들도 이상한 모습으로 변하고 있어요. 여름 날씨는 이상해졌어요. 어떤 곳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홍수가 나고요. 또 어떤 곳은 비가 너무 오지 않아서 바짝바짝 땅이 말라요. 식물들도 못 자라요. 자, 그리고 가을이 사라지고 있어요. 숲이 점점 말라가고 나무들도 없어지고 사막으로 돼가요. 맛있는 열매가 없어지니까 먹을 것이 줄어들어요. 자, 그리고 겨울은 춥긴 한데 예전만큼 춥진 않아요. 얼음이 다 녹아버려서 북극과 남극의 동물들이 살 곳이 사라지고요. 바닷물의 온도가 높아져서 사람들도 살 곳을 잃어가고 있어요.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어라. 하나님의 뜻대로 여기 자연을 돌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한번 살펴볼게요. 아빠와 함께 마트에 가려는 하늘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하늘이라는 친구는 뭐라고 하냐면, 아빠, 장바구니를 가져가요. 그리고 마트에서 물건을 산 후에 일회용 봉투 대신에 장바구니를 이용해요. 자, 그리고 쓰레기를 버리려는 나라라는 친구가 말해요. 아빠, 쓰레기 버릴 때는요, 종류별로 분리해서 분리수거해야 돼요. 재활용할 수 있는 물건을 다시 쓴대요. 아주 멋진 친구죠? 그리고 여기 양치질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양치질 할 때는 컵에 물을 받아서 사용해요. 양치나 세수할 때 물을 계속 틀어놓지 않고 필요한 만큼 물 사용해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세요. 얘들아, 얘들아, 자연이 아파한단다. 너희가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어라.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뜻대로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는 어린이가 되기로 다짐해 보아요. 아시겠죠? 자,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기도선. 자, 하나님, 우리가 욕심을 부려서 자연이 아파하고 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자연을 사랑하고 돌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대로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는 우리 것은 우리 친구들로부터 시작됩니다. 자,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나 주저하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자, 우리 친구들 너무 더울 때 건강 잃지 않게 조심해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